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무려 한 분께 오늘은 또 뭘 드릴까나. 그래서 또 골라가야 되는데, 아, 이거 비가 지금 내리고 있는데 비가 여기까지는 침범하지 않겠지? 오늘 드릴 건 베이거든요. 고대 베이. 이 베이가 구하기 힘든 베이들도 꽤 있다는 말이죠. 뭐, 와, 요런 거. 근데 요거는 뭐야, 까져 있네? 요런 것도 있고. 오, 야, 이거 상태 괜찮은데? 슈퍼 초슈퍼 고대 베이 트윈 네메시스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쮸.
아, 진짜 울고 싶습니다. 와, 어제 발이 퉁퉁 부은 거예요. 와, 이제 영상을 열심히, 앞으로 열심히 한번 해보자. 가는 날이 장날이다? 맞나? 와, 지금 색깔도 약간 다르고 팅팅 부은 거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laughs> 와, 뭐야, 땡땡해졌어. 이러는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왜 그런 거지? 뭐 곧 낫겠죠 뭐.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있을 때 어디다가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즘에 AI 시대에 맞춰가지고 제 모든 거를 챗 GPT와 함께 제 인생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아, 그 아이디어들 말이구나. 아, 진짜 기억력도 참. 어쨌든 내가 추천했던 몇 가지 아이디어 중 하나는 시청자들한테 미션 받아서 베이블레이드로 이상한 물건들이랑 대결해보는 콘텐츠. 예를 들면 젤리나 과일, 작은 장난감 같은 거랑 대결해서 누가 더 오래 버티나 보는 거지.
오, 아, 와우. 이제 처음에 엑스베이가 나왔을 때 엑스베이는 이 제가 뭔가 커스터마이징 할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어요. 그냥 비트 하나 만들고 뭐 요런 정도? 이 CX는 이제 분리가 더 돼버렸잖아요. 나보고 병맛을 만들라는 개시 아닌가요? 이제 요거 메인 블레이드, 그리고 어시스트 블레이드, 그리고 락칩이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요거 어시스트 블레이드. 야, 좋아. 요거 어시스트 블레이드를 요렇게 결합을 하면 뭔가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라이피오. 와, 이거를 엑스베이로 만드신 분들이 많더라고. 와, 뭐야. 나도 요거를 CX로 만들어 보면 좋겠다. <laughs> 자, 그래서 야, 렌더를 했고요. CX 버전입니다. CX 버전. 자, 오랜만에 3D 프린터기 켰습니다. 트라이피오가 또 노란색이지 않겠습니까? 노란색. 오, 뭐야, 생각보다 큰데?
제대로 완성이 됐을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어? 망했다. 얼마 전에 머리 스타일을 <laughs> 바꿨거든요. 와, 이거 관리가 안 돼. 다시 조만간에 옛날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찹찹찹찹. 고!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딱 보시는 바와 같이 트라이피오, 시청자 여러분들 들어는 보셨습니까? 트라이피오에 나오는 고 레이어 블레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CX용으로 제가 디자인 설계를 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실제로 결합이 되는지 작동이 되는지 알아보기 전에 와, 만들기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거 이 사이즈, 위치, 그리고 요 홈이 파져 있는 위치 등등이 계속 틀려가지고 계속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트라이피오 보니까 여기가 파란색인데 잠깐만요. 짜잔! 트라이피오 딱 그대로 완성이 되었죠? 자, 이제 결합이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CX 요번에 한국에도 출시가 되었잖아요. CX를 살펴보면 CX의 가장 큰 특징, 아, 다들 알고 계시죠? 바로 이 블레이드가 분리가 돼가지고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는 게 이제 큰 특징이잖아요. 보시면은 이제 락 칩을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블레이드가 메인 블레이드와 어시스트 블레이드가 분리가 된단 말이죠. 이렇게 하나로 돼 있을 때는 요 전체를 디자인해 가지고 치수 딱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좀 까다로웠는데, 아, 요 락 칩 일단 가장 난이도 쉬운 거 요 락 칩, 요 락 칩은 조만간에 만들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보시죠. 네, 락 칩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main blade, 어시스트 블레이드가 있는데 요번에 제가 요 어시스트 블레이드를 만들었습니다. 짜잔, 요렇게 만들었죠. 요 어시스트 블레이드. 이제 요 어시스트 블레이드에 메인 블레이드가 결합이 되는지, 오, 뭐야, 이뻐. 예, 결합이 돼서 락 칩이 결합이 되는지와 그 다음에 요 밑에 이제 ratchet이 결합이 되는지, 그리고 잘 돌아가는지만 테스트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랜 브레이브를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랜 브레이브, 일단 ratchet을 빼주고 드랜 브레이브가 좀 잘 어울리려나? 그 다음에 어시스트 블레이드를 빼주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죠. 오! 자, 그리고 <laughs> 락칩을 넣으면 뭐야, 안 들어가나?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대박. 이제 돌리기만 하면 되거든요. 와! 결합됐어. <laughs> 오! 결합됐습니다. 이제 ratchet만 껴주면 되거든요. Ratchet 꼈고, 오! 그리고 비트. 이게 바로 장덕대 아니겠습니까? 드랜 트라이피오. 이 정도면은 게임으로 따지면 범위 공격 광역 스킬입니다. <laughs> 자, 돌아가는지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러면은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라이피오 3, 2, 1, go 슛! 와, 대박! 와, 바람이 위에서 빨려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구조네. 밑에가 시원하거든요 지금. 와, 대박. 자, 트라이피오 대 제노 엑스칼리버 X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랜 트라이피오. 최강의 공격과 방어를 모두 갖춘 트라이피오를 제노 엑스칼리버가 무지르스 버텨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3, 2, 1, go 슛! 와, 대박. 아, 그래도 생각보다 잘 버티는데? 맞죠? 슛! 어! 안 돼! 아! <laughs>